예, 남양주을구 김한정 의원입니다. 이번 대통령 비선실세 국정농단과 부패 사건을 충격을 접한 국민들은 이제 두 가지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얼마만큼 대통령이 진실을 밝히고 그리고 국민의 인정 속에서 무사히 마지막 임기를 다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검찰이 과연 대통령 주위에서 대통령을 팔고 또 대통령을 권력을 이용해서 정부를 흔들고 기업을 갈취해서 부정부패를 한 이런 사실에 전모와 그 가담자들을 얼마나 색출해서 처벌할 수 있을 것인가, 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법무부 장관께 여쭙겠습니다. 최순실 지금 어디 있습니까?
지금 독일과 그 근처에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파악하고 있는데 수사상 이야기를 못하는 겁니까? 아니면 아직도 파악 못한 겁니까?
파악 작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작업을 하고 있다는 건 아직도 모르고 있는 거죠?
구체적인 것은
대한민국 검찰이 일개 신문사 기자들만도 못합니까?
취재 활동과 사법작용은 그 본질이 다르기 때문에 한 국가의 주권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취재 활동과는 조금 구별해서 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최순실은 언론을 이용해서 국제적 입맞추기를 하고 있다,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대통령의 지난번 그런 정직하지 못한, 죄송한 표현입니다만 그런 회견, 그날 밤에 드러났지 않습니까? 연설문만의 문제가 아니지 않았습니까? 그게 딱 입을 맞춰서 수사 가이드라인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심각성은 검찰 수사에 대해서 지금 불안감과 의구심을 증폭시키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검찰이 과연 이 범죄자들을 제대로 확보를 하고 수사할 준비를 갖고 있느냐, 그리고 그간의 증거는 확보하고 있느냐, 세월이 갈수록 증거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자, 총장님, 법무장관님, 미르재단 이런 문제로 지금 검찰에 수사를 요청한 고발장이 접수된 게 9월 29일입니다. 최순실, 안종범, 미르재단, K스포츠재단, 뇌물, 부정, 수사라고 중앙지검에 접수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권력형 비리에 대해서 희한하게도 특수부에 배당하지 않고 형사부에 배당했고 참고인 지수를 능짝 부려서 20일 날 가서 첫 참고인 한 달 뒤에 10월 20일, 10월 25일 대통령께서 대국민 사과하니까 부랴부랴 이제 전경련 재단 격까지 압수수색 들어갔습니다. 청와대는 손도 못 댔습니다. 지금 이 몸통이 청와대 아닙니까? 수석들 지금 핸드폰 확보했습니까? 청와대 이런 문건이 국가기밀까지도 포함되는 문건들이 유출됐다고 하는데 청와대 PC 시스템에 대해서 압수수색했습니까? 그러면서도 어떻게 성역 없는 수사를 하고 진상을 밝히겠다고 국민들한테 이야기하면 국민들이 믿겠습니까?
지금 그 고발장 접수된 이후에 사실관계 확인과 또 관련자 조사, 또 통신 내역 조회 등등 여러 가지 수사 절차를 밟아오던 중에 새로운 의혹이 제기됨에 따라서 특별수사본부를 구성을 해서 지금 엄정하고 또 독자적으로 공정하게 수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한 점 의혹 없이 수사를 철저하게 할 것으로 압니다.
자, PPT, 참 제가 이 사진을 참 보여드리기가 참 민망합니다. 예. 우리 또 존경하는 총리님도 앉아 계시는데 그때 2014년에 이미 국가적 적신호 경보가 울렸습니다. 정윤회 문건 그리고 십상시 등 대통령 주변의 국정농단 의혹에 대해서 비선 실세가 움직이고 있다. 정부 시스템을 망가뜨리고 있다는 적신호가 울렸습니다. 그때 수사 어떻게 됐습니까? 죄송한 말씀입니다. 총리님께 여쭙겠습니다. 당시 법무부 장관이셨지 않습니까? 이 사건에 대해서 지금 많이 기억하고 계시죠?
예, 큰 틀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어떻습니까? 그 당시 좀 수사를 하시면서 사실 청와대 수사 제대로 못했지 않습니까? 도리어 내부 고발자일 수도 있는 분들을 족치고 쫓아낸 결과가 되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검찰이 의지만 가지고 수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
예, 검찰이 수사 성과를 내려고 그러면 조사를 통해서 증거들을 확보하고 그 증거를 통해서 필요한 영장, 압수수색 영장이든 또 체포영장이든 이런 것들을 밟아가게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여러 제약이 있습니다. 그것은 외부적 제약이 아니라 법률적인 제약입니다. 그 범위 안에서 최대한 그때 조사를 했고 검찰에도 제가 여러 번 독려를 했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그 당시의 수사 결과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한번 보십시오. 그때 우병우 민정비서관, 지금 민정수석이 되어 있습니다. 더 힘이 세가지고 검찰 수사를 아마 여러 가지 방식으로 협조하지 않는 방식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분 수사받아야 되는 사람 아닙니까? 자, 안종법 수석, 전경련 모금 배후의 의혹이 지금 제기됐고, 어제, 그제 뭐 연일 지금 뭐 이제 다 뭐 판도라 상자가 열렸습니다. 예? 그 최순실 씨가 운영하는 개인 회사 참석을 하고, 뭐 여타 등등 뭐 일이 뭐 입에 담기도 정말 창피할 정도의 이런 롯데그룹 70억 원 압박했다는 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혐의자, 주요 혐의자입니다. 혐의자가 현직에 있습니다. 청와대 대통령 옆에 버티고 있는 수석들입니다. 이래서 검찰이 어떻게 청와대를 수사를 합니까? 이런 분들한테 직위 해제 일단 해라. 수사받을 준비를 하시오. 그리고 관련 증거, 핸드폰 자료, 그 다음에 청와대 수사에 필요한 자료 확보하겠습니다. 대통령님, 이거는 협조해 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대통령이 살고 국민의 신임을 회복하고 내년 국정 할 거 아닙니까? 총리님 그런 결단 좀 내려주십시오.
이 문제에 관해서는 특별수사본부를 만들어서 정말 이례적인 그런 수사 시스템까지 동원해서 철저한 진상규명을 위해 검찰이 노력을 할 것으로 생각하며 또 이런 부분에 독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한테 어떻게 독려를 하시겠다는 겁니까? 지금 검찰은 지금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기본적으로
근데 길이 막혀 있지 않습니까? 청와대에 접근을 못하지 않습니까?
검찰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을 동원할 겁니다.
지금 이 사태의 심각성은요, 청와대를 수사해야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가기강을 살리고 국가 시스템을 바로 잡고 대통령 주위에서 온갖 부정부패를 일삼던 세력들을 이제 솎아내야 되는 그런 엄중한 시국 아닙니까? 따라서 청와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법무부 장관께서도 대한민국 장관으로서의 그리고 검찰의 자존심을 걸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청와대 수사길 열어라! 협조해라! 청와대에서 이 사건에 대해서 저항하거나 방해하는 세력에 대해서는 엄단하겠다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의원님, 제가 말씀드릴까요?
네.
청와대에 대한 수사가 몇 차례 있었습니다. 필요한 때 검찰이 그동안 여러 노력들을 해왔고 또 그 수사 대상에 상응한 이런 처리들을 해왔습니다. 이번에도 수사에 지장이 없도록 최대한의 비리를 밝혀낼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총리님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 이야기를 2014년에 우리는 국민들은 수없이 들었습니다. 엄정수사하고 국가기강 문란 사건이 국기문란, 대통령이 말씀하셨습니다. 국기문란 사건이라고. 그 2014년 불과 2년 전의 정윤회 사건에서의 수사의 내용이 뭐였습니까? 검찰, 대한민국 검찰 지금 그 문제에 대해서 떳떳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검찰의 수사 한계에 대해서 제가 여러 가지 거듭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형사소송법에 아주 여러 가지 번거로운 절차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절차들을
지금 그때 제대로 수사했더라면 이런 사태 안 났습니다.
따라가다 보면 부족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법 체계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정말 비록 야당의 처지지만 임기 말 전에 대통령을 모셨습니다. 임기 말의 국정이 얼마나 험난하고 힘들다는 것을 제가 눈에 목격한 사람입니다. 정말 이번에는 대통령을 위해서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청와대에서 불법과 비리를 저지른 대통령을 배신하고 대한민국을 배신한 이런 사람들을 엄단하겠다는 그런 분명한 자세와 그런 실질적인 실천들을 국민들한테 하나하나 매일매일 보여주지 않는다.
네, 김한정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새누리당의 존경하는 정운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